요즘 한창 여름 휴가철이죠? 저는 바캉스를 가는 대신 집에서 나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명상하며 그리고 도서관에서 밀린 독서를 하며 집중 마음 공부를 하는 시간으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사실 내면 세계를 본격적으로 탐구하기 전에 저는 보통 사람들처럼 먹고 즐기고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었습니다. 휴양지 여행, 호캉스도 원 없이 했었고요. 해봤었기에 여름 휴가에 대한 어떤 그런 미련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 도서관에서 그동안 밀린 독서를 하다가 도서관 장서들을 우연히 둘러보다가 이 책을 발견했습니다. 제목은 게으른 사람을 위한 잠과 꿈의 명상이라는 조금은 독특한 책인데요. 제가 평소 조금 게으른 편이라 호흡 수련도 누워서 하는 와공을 하곤 하는 편이라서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티벳의 텐진 완걀 린포체입니다. 정신세계사 출판사이고요. 책의 앞부분에서 너무 좋은 내용들이 있어서 이 부분을 읽으며 저희 느낀 점을 더하면서 읽어보려 합니다. 화가 화를 부른다. 부정적 카르마. 만일 어떤 상황에서 부정적인 감정이 담긴 반응을 보였다면 마음에 남는 카르마의 흔적은 우리의 삶을 보다 부정적인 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다시 말해서 누가 우리에게 화를 낼 때 우리도 화를 내면 다음에 화를 내기가 더욱 쉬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화를 낼 상황과 점점 더 자주 마주치게 되고 나중에는 화를 내는 게 습관이 됩니다. 주위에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이 있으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화를 내는 사람은 끊임없이 분노를 정당화시켜 줄 수 있는 상황과 마주치게 됩니다. 화를 내지 않는 사람에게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 그에게는 일어납니다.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은 비슷할 테지만 다른 종류의 카르마 성향이 서로 다른 주관적인 세계를 만들어냅니다. 네, 전 너무 쉽게 이 부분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왜냐고요? 바로 저란 사람이 이랬었거든요. 진지하게 마음 공부를 해야겠다 하기 전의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누가 나를 화나게 하면 자동 버튼 누른 것처럼 저도 화를 냈습니다. 화를 내는 게 당연하다고 정당화하였었습니다. 화를 분출하지 않으면 더 골병들 것 같았었죠.
그냥 알아차림이 없이 즉각 열심히 화를 내곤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끊임없이 화나는 상황이 발생하더라고요. 정말 힘들었었죠. 왜 나에게만 이렇게 힘든 일이 일어날까 늘 의문이고 고민이었습니다. 그럼 계속 읽겠습니다. 감정을 발작적으로 표현하면 결과는 심각합니다. 분노는 싸움이나 다른 종류의 파괴적 행동으로 이어지고 결국 육체적으로 상처받거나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 네, 또 제 얘기입니다. 정말 와닿았습니다. 감정을 발작적으로 표현하면 결과는 심각하다, 이 부분이요. 저는 종종 크게 분노하곤 했었고 정말 심각한 결과를 낳곤 했습니다. 마치 쓰나미가 지나가고 난 후 폐허가 된 것처럼 제 인생이 망가지고 피눈물 날 것 같은 결과를 마주하곤 했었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이것은 분노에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움에 시달리는 사람은 결국 다른 사람에게서 멀어집니다. 부정적인 카르마의 흔적이 사람의 인생을 부정적인 방향으로 몰고 가는 경우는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고 어떤 행동도 보이지 않더라도 부정적인 영향은 남습니다. 억누른다는 것은 싫다는 표시입니다. 억누르려면 무엇인가를 팽팽하게 당기고 있어야 합니다. 문 뒤에 몰아넣고 자물쇠를 채워야 합니다. 우리 경험의 한 부분을 어둠 속에 밀어넣어야 합니다. 억눌린 감정은 적개심에 가득 찬 채 어둠 속에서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적당한 사건이 벌어져서 자기를 불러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튀어나옵니다. 질투를 억압했다면 엉뚱한 일에 화를 내거나 질투심을 표현하는 사람을 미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끝내 자신이 질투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드러내지 않은 미움도 하나의 행위입니다. 부정적인 카르마의 씨앗은 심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비의 마음을 지녀라 긍정적 카르마 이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카르마적인 성향에 밀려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보다 잠시 멈추고 자기 자신과 대화를 나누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시킬 방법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화를 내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 화가 난다면 자비가 해독제가 됩니다. 처음에는 위선적인 모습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분노가 그의 상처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해하고 그 사람 역시 부정적인 카르마에 묶여있는 압박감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면 부정적인 반응은 사라지고 자비로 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순간의 욱하는 반응을 일단 잠시라도 멈추는 게 아주 중요하죠. 잠시 멈추고 심호흡을 하고 나 자신과 대화를 나누면서 또는 이게 안 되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기 말이죠. 그 후 좀 가라앉으면 심호흡을 하고요. 저는 좀 이렇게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격앙된 감정에 휘말려 드는 순간 브레이크 버튼을 작동하는 것도 허둥대는 저를 발견하곤 합니다. 하여간 좀 가라앉으면 자기 자신과 대화를 나누면서 방법을 찾는 거죠. 놀랍게도 자비가 해독제가 된다네요. 저는 아버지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버지가 분노하시고 폭력적이 될 때마다 아, 할아버지로부터 보고 자란 것을 그대로 답습하시는구나. 할아버지가 아버지를 구타했었고 고함을 질렀고 억압된 그런 가정 환경에서 자라오셔서 옛날 사람이라 어떤 그런 심리학적 대처 기제를 알지 못해서 그대로 저렇게 행동하시는구나. 억압된 무의식의 분출이구나. 아버지도 자기 자신을 어떻게 제어를 못하시는 거구나. 저분도 억압된 게 너무 많아서 술을 마셔야 속에 담아뒀던 말들이 나오고 아버지도 부정적인 카르마에 묶여 사시는 불쌍한 분이시구나. 이렇게 생각하곤 했었거든요. 그러면 좀 이렇게 마음이 좀 가라앉으면서 아버지에 대해서 정말 자비로운 마음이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그럼 계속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도 욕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착해지려는 욕망과 평화롭게 지내려는 욕망, 영적으로 성장하려는 욕망이 그 밑바닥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반응은 긍정적인 카르마의 흔적을 남깁니다. 우리는 자비의 씨앗을 심습니다. 다음에는 누가 화를 내도 자비의 마음으로 그를 대하기가 쉬워집니다. 자기 방어라는 좁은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비라는 넓고 편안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상에 보이는 우리의 행동을 바람직한 쪽으로 맞추어 나가다 보면 결국 화낼 일이 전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삶의 자세도 하나의 수행이며 이런 수행을 통해 자비의 마음이 저절로 우러나오게 됩니다. 카르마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하면 많은 일들을 영적인 수행의 도구로 쓸 수 있습니다. 일상의 경험은 물론이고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자기만의 공상까지 수행을 위한 도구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깨어서 자기 방어가 아니라 자비라는 넓고 편안한 마음으로 산다면 일단 내가 편하고 화도 나지 않고요. 이게 바로 수행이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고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와닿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저는 진작에 이런 마음의 원리를 알았다면 내 인생에서 좀 더 편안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었을 텐데 싶고, 그러나 이제라도 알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에 몸으로 체득하며 어느 정도 깨치긴 했지만요. 저는 이렇게 마음 공부를 위한 책들을 자주 읽는 편인데요. 저의 느낀 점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 이 채널을 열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거북이처럼 느려도 꾸준히 이런 나눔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경험담 및 느낀 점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소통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